안녕하십니까. 원룸 멘토링 스쿨의 교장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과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강의에 앞서서 늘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원룸 투자 사업에 있어서 여러분들과 늘 좋은 정보 이렇게 공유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왔냐면요. 과연 적절한 원룸 매수 타이밍이 언제인지를 오늘 제가 정확하게 팩트 있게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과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상담을 해보면 항상 그분들이 궁금한 부분이 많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경기가 어려운데 원룸 투자를 해야 하냐, 아니면 경기가 계속 이렇게 어렵게 되면 매매 금액이 계속해서 떨어지지 않을까? 아니면 이런 상황에서 더 기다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 여러 가지 이렇게 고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룸의 매수 타이밍을 언제쯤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룸의 가장 중요한 건 원룸의 매매 포인트, 그러니까 매수 포인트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는 우리가 제가 한번 이 아파트의 매매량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를 예를 들어서 내가 보통 이제 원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의 약 한 80% 이상이 어떤 분들이냐면 자기가 기존에 살고 계시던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주택을 파시고 거기에 이제 남아있는 돈, 여유 있는 돈을 가지고 내가 주인 세대를 살면서 원룸을 운영하면서 원래는 아파트에 깔고 앉아있던 그 어떤 나의 현금 유동이 예를 들어서 수익이 안 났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노후 준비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원룸을 상당히 이렇게 선호를 많이 하죠.
노란 게 제일 좋아.
예, 딸이 학교에서 <laughs> 마친 것 같네요. 유준아, 아빠 지금 강의하는데 조금만 조용해 줄래?
어? 그래.
알겠지?
응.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이 마이크가 들어가니까 유준이 어디 있을 거야?
유준이 방에 하나 방에 들어가 있을게.
응? 물 한 잔 떠가지고 들어가 있을래?
어.
그래, 알겠어.
아빠 유준이가.
여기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줄래?
안녕하세요. 저는 유준이입니다.
네, 제 <laughs> 딸입니다. 오늘 일정을 조금 이렇게 내려놓고 오늘은 이제 좋은 강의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집에서 직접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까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파트에 이제 계시는 분들이 이제 주인 세대에 살면서 거기에서 어떤 월세 1, 200만 원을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추가 수입으로 만들려고 하시는 그런 아파트의 어떤 매매 물량하고 원룸하고는 상당히 이렇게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수 포인트가 왜 아파트 물동량하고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지금부터 제가 해드리는 말씀을 잘 들어보면 이해가 빨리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구에 지금 아파트 매매량이 어떻게 변해졌는지 연도별로 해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2014년, 자, 지금 이제 2019년 이제 5월이다, 그죠? 아파트 물동량을 보면 대구 같은 경우에는요, 2014년도, 2015년도에 아파트의 대구의 그냥 일반 지역의 시세가 보통 한 2억 후반대에서 약 한 3억 한 5천대 정도, 요 정도가 이렇게 형성이 됐었어요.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그렇게 이제 높지 않았기 때문에 2014년, 2015년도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를 이제 팔고 그 돈으로 해가지고 원룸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아파트가 그때쯤 이렇게 아파트 매매 금액이 서서히 이렇게 이제 우상향으로 서서히 이렇게 오르는 타이밍이었어요. 2014년, 2015년. 그런데 이때 이제 이 돈을 가지고, 이 자본금을 가지고 이제 대부분 이제 원룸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반증하는 예로 지금 보시면 지금 매물이 지금 대구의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원룸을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매물이 몇 년도에 나온, 준공이 몇 년도에 됐는지를 잘 보시면 대부분 2014년, 2015년도에 나온 매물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대부분 언제 나오냐면은요, 2016년, 2017년, 그리고 2018년도 해가지고 매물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을 거예요. 근데 2015년도까지는 사실상 원룸 시장 자체가 어땠냐면요, 이 돈을 가지고 원룸을 사는 어떤 이 수요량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원룸을 건축하시는 분들이 원룸을 지으면 대부분 한 1개월에서 아니면 3개월 안에 원룸이 거의 다 매매가 됐었어요. 그만큼 공급량은 적은데 수요량이 상당히 많이 몰려있던 시기가 2014년, 2015년도였어요. 그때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원룸을 하나를 이렇게 매매를 하려고 이렇게 집주인한테, 건축주한테 이제 전화를 해보면 바로 이렇게 매매가 됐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어요. 그때는 정말 매매 물량이 정말 저희 공급량이 많이 이렇게 적었다. 지금 생각해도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아파트 시장이 갑자기 2016년도, 2017년도 들어서면서 대구 같은 경우에 아파트 매매 금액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3억 정도 하던 아파트가 약 한 5억, 6억, 8억. 지금 수성구의 학군 좋은 곳은 지금 33평 기준 해가지고 지금 10억 정도가 넘었죠. 이렇게 아파트 매매 금액이 갑자기 이렇게 뛰어버렸어요. 뛰어버리다 보니까 아파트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건 뭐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쉽게 말해가지고. 그래서 매매 금액이 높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관망세로 이제 아파트를 이제 보게 되는 거죠. 떨어질 거라는 어떤 기대 심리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관망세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2016년도, 2017년도 대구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매매량이 현저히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아파트 거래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파트를 전문으로 매매를 하는 부동산 중개인들 지금 상당히 어렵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상당히 지금 많이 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만큼 아파트의 매매량, 매매 금액이 당연히 높다 보니까 수요층들 자체가 다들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상당히 이렇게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원룸 매매랑 아파트 매매랑 경기가 좋을 때랑 경기가 나쁠 때랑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요. 그 부분도 간단하게 제가 비교를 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때 2014년도, 2015년도에 그러면 가장 호재가 된 분들이 누굴까요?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재미가 있었겠죠. 이때는 이제 원룸을 이제 지면 팔리고 지면 팔리고 지면 팔리니까 너무나 재미있는 거죠. 그때는 가격도 예를 들어서 가격이 조정되는 가격도 사실 폭이 얼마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이제 재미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건축하시는 원룸을 전문으로 건축하시는 분들이 2014년, 2015년에 그런 어떤 학습 효과가 있죠. 아, 이거 진짜 돈 된다 이런 학습 효과 때문에 2016년도랑 2017년도에 대구광역시에 상당히 원룸의 부지도 많이 매입을 해서 2016년, 2017년도에 원룸을 상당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건축을 했었어요. 그런데 항상 수요와 공급이 교차하는 지점이 항상 가격이 형성이 된다는 것은 누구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2016년도, 2017년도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시장이 경색이 되면서 원룸에 물동량은 많아지는, 공급량은 많아지는데 수요량이 이제 많이 줄어버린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원룸도 마찬가지 이제 매매의 거래량들이 이제 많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런데 부동산, 그러니까 건축을 하시는 분들은 그 사람들의 업은 집을 지어가지고 팔고 지어가지고 팔고 하는 것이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그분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분들은 원룸을 사가지, 원룸을 예를 들어 건축해서 계속 뭐 사용수익 하려고 원룸을 이렇게 건축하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그분들의 목적은 원룸을 매매를 하는, 그게 말 그대로 이제 그게 직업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계속해서 이제 2016년도, 2017년도에 원룸이 이제 팔리지가 않으니까 그것을 이제 버텨내는 사람도 있고 버텨내지 못하는 건축업자분들도 이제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어떤 2016년, 2017년도 그리고 2018년도에 이제 어떤 현상이 이제 벌어지게 되냐 하면 건축하시는 분들이 이제 가격이 떨어지겠죠. 수요량은 적은데 공급량이 많다면 당연히 가격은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 현상에 의해 가지고 지금 유튜브에 보시면 많은 이렇게 채널들의 매매 리스트를 보면 대부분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50%, 60% 이상 2016년도, 2017년도, 2018년도 매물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근데 2016년도, 2017년도에 지금 소화가 되지 않는 이 매물이 2018년도 가을부터 2019년도 봄까지 해가지고 건축하시는 분들이 이제 매매 금액에 대한 마진을 포기함으로써 좋은 매물들이 이제 많이 쏟아졌죠. 매매 금액이 떨어지면 수익률도 떨어지지만 인수금액, 다시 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이 떨어지면 인수금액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수익률은 올라가죠. 그렇게 하다 보면 위치 포인트만 어느 정도 좀 잘 잡는다 하더라도 좋은 매물을 이렇게 집어낼 수가 있는 거죠. 진짜 실내로 어떤 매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인이 원룸을 지을 부지에 자기가 직접 원룸을 이렇게 건축을 하는 것보다 원룸을 사는 것이 훨씬 더 괜찮은 집도 있었어요. 그만큼 원룸, 그러니까 건축하시는 분들은 땅에 대한 매입을 잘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좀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정보통들이 많다 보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뭐 원가로 팔지만 사실 마진은 어느 정도는 제가 붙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그 마진 자체 폭이 상당히 이렇게 얇은 거죠. 그러니까 건축업자분들이 진짜 마진 진짜 얼마 없이 내놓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매물들이 2016년, 2017년 해가지고 상당히 많이 소화가 됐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원룸에 지금 매수 포인트가 있잖아요. 매수 포인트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언제 지금 원룸을 지금 매매를 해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른다. 쉽게 말해서 매수 타이밍을 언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2016년도, 2017년도, 그리고 2018년도 이 세 개 연도에 준공이 된 원룸 중에서 있잖아요. 급매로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급매로 나온다는 아까 얘기했죠. 원룸의 원가 자체, 그러니까 건축업자분들이 가지고 가는 마진이 얕은 거 있잖아요. 그런 원룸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작년 연말, 작년 가을부터 시작해서 올 봄까지 해가지고 얼추 소화가 지금 2016년도, 2017년도 매물이 얼추 지금 소화가 지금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구에도 마찬가지 매물이, 좋은 매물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2016, 2017, 2018년도 매물이 괜찮은 매물들이 얼추 소화가 된다 그러면 앞으로 원룸 괜찮은 매물들 찾아내기가 정말 쉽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원룸 포인트 자체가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지금 경기 자체가 썩 좋지는 않다고 저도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지금 원룸의 가격이 있잖아요. 나오는 매매 금액을 저희가 이렇게 보면 지금 원룸 건축하시는 분들은 가격 지금 조정이 지금 잘 되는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수요량은 없는데 공급량이 많다 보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자기 매물을 어떻게든지 팔아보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결정적으로 매매 금액이 낮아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분들 진짜 마진 포기하고 진짜 내놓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매물들 잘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진짜 알짜 매물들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매물들 지금 현재 많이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매물들을 자세하게 이렇게 분석이 되어서 그런 매물들 잘 이렇게 내가 매수를 한다 그러면 매수 타이밍은 언제 가장 중요하냐면 주식도 마찬가지죠. 그때 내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주식을 사놓을 걸, 아니면 그때 내가 어떤 주식을 사놓을 걸, 이렇게 껄껄껄로 다들 이제 끝나죠. 대부분 자산을 증식하는 데 있어서는 어떨 때는 이렇게 좀 과감한 투자가 필요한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하지만 망설이는 순간 결국은 내게 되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죠. 지금 원룸도 지금 보시면 2016년, 2017년, 2018년도 매물 중에서 진짜 가성비가 괜찮은 원룸들 있습니다. 그 원룸들은 제가 봤을 때 매수 타이밍으로 해가지고 결정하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앞으로 지금 나오는 변수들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분석이 잘 된 원룸들을 예를 들어서 제대로 투자하시는 이 타이밍이 사실 정말 좋은 타이밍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이런 타이밍이 예전에 한번 있었어요. 언제 있었냐면 제가 이쪽 일만 벌써 15년을 했으니까 2008년도에 우리나라에 외환위기가 왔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보면 2008년도에 외환위기가 오고 자금이 이렇게 경색되고 경기가 상당히 이렇게 안 좋아졌던 타이밍이 한번 있었어요. 그때도 원룸의 공급량은 많아졌는데 수요량이 상당히 이렇게 줄었는 경우가 한번 있었어요. 그때 2008년도, 2009년도에 자금력이 되시는 분들 중에서 원룸을 진짜 헐값으로 이렇게 내놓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어요. 그때 원룸 제대로 투자해가지고 2008년도, 2009년도에 준공난 매물 중에서 진짜 알짜 매물들 상당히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그때 샀던 금액과 지금 내놓으시는 금액의 양도 차익이 상당히 이렇게 많아지게 지금 매도를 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이 타이밍이 2008년도에 외환위기 때의 어떤 분위기하고 조금은 이렇게 일맥상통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공급량이 지금 상당히 지금 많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격만 제대로 이렇게 부러뜨릴 수 있는 어떤 능력이 되는 부동산을 만나신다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매수 타이밍은 지금이 적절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원룸이 나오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썩 이렇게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원룸이 썩 지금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건축을 하시는 건축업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많으신, 그러니까 자금력이 탄탄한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들은 진짜 막 이렇게 시작해 가지고 자금력이 딸리는 건축업자분도 계십니다. 근데 진짜 조금 못 버티신다라고 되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매매 금액이 이제 상당히 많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런 좋은 원룸들 진짜 한 번씩 이렇게 나올 때 그런 매물들을 이제 집어야 되는 거죠. 아파트 같은 경우 시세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파트랑 원룸의 수익형 부동산은 조금 매수 타이밍이 조금 틀립니다. 아파트는 지금 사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게 지금 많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떨어질 거예요. 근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수익형 부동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경기가 어렵다고 하더라도 원룸의 예를 들어서 뭐 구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분들은 경기가 어렵고 뭐 좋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그분들은 거기서 매달 매달 월세가 나오기 때문에 경기 어려운 시즌에는 그냥 버텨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원룸들 자체가 쉽게 쉽게는 잘 안 나와요. 하지만 이제 원룸을 이제 건축을 해서 되파는 분들의 이야기는 틀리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다시 한번 짚어보시면 좋을 거고요. 앞으로 지금 요거 지우고 다시 할게요. 앞으로 2019년 그리고 2020년, 2021년이 되면 원룸이 지금 어떻게 매매 금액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지금 2018년 2018년 7월 이후부터 건축이 되어지는 원룸들은 지금 이때부터는 종합건설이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종합건설이 들어가게 되면 예전에는 저도 원룸을 지을 수가 있었고요. 구독자분들도 그냥 원룸을 짓고 싶으면 원룸을 지을 수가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때는 뭐 어떤 일반인들 누구나 다 지을 수 있는 것이 이제 다가구 주택이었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2018년도 이제 7월부터 작년 7월부터 해가지고 이제 무조건 다가구 주택을 이제 건축을 하려 그러면 종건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이제 종건이 들어가게 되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통 이제 원룸 건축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착공 허가를 이제 내놓잖아요. 예를 들어 구청에 이 A라는 땅에 내가 이제 착공 허가를 내놓으면 2년 동안 거기에 이제 원룸을 이제 안 지어도 됩니다. 그래서 2018년 7월 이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법이 시행되기 전에 원룸 이제 건축하시는 분들이 땅들을 상당히 이렇게 매입을 많이 해놨죠. 왜냐하면 종건이 들어가면 많은 돈들이 이제 들어가니까. 지금 원룸이 지금 건축되는 것들은 대부분 2018년 7월 이후에 땅을 매입한 원룸들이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원룸들은 이제 종건에 이제 영향을 이제 받지는 않겠죠. 근데 그게 아닌 이제 2018년 7월 이후에 이제 땅을 이제 매입해 가지고 원룸을 이제 건축을 하겠다. 이렇게 되면 원룸 건축 가액이 종건이 들어가야 되는 비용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건축 종건이 만약에 들어가면 종건에 대한 이제 면허를 빌린다든지 하여튼 종건을 통해서 무조건 건축이 모든 게 이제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종합건설에 이제 면허를 이제 빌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면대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건축 가액이 예를 들어서 뭐 130평, 140평 정도 되는 연면적이 나오는 원룸을 만약에 건축 가액을 이제 뽑아보면 예를 들어서 뭐 건축 가액이 이제 5억이라고 이제 가정을 이제 해보자고요. 그래 되면 여기에 종합건설에 이제 면대를 해줘야 되는 수수료율이 보통 한 5에서 한 8% 정도가 예를 들어서 수수료를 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5억에 5% 같으면 약 한 2,500만 원이 그냥 종건에 이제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종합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무적인 부분에서 부가세를 다 끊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5억에 대한 부가세 10% 같으면 5천만 원이 되겠죠. 그럼 이 돈 자체가 만약에 이 건물이 상가건물 같으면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 임대사업을 내 가지고 이 부가세 10%는 이렇게 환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주택분이기 때문에 부가세 환불 자체가, 환급 자체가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온전히 내가 원룸 하나를 건축을 하게 되면 원가 이외에 들어가는 돈이 약 한 7,500만 원 이제 더 들어가는 거죠. 그렇다면 이 7,500만 원 자체가 누가 그러면 부담을 할 것인가? 결국은 그 7,500만 원을 건축업자 분들이 부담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온전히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 매수자에게 부담을 지어주겠죠. 그렇게 되면 그 결과가 예를 들어서 앞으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2020년, 2021년도에 이제 원룸이 이제 지어지는 것들은 대부분 한 7천만 원에서 8천만 원 정도가 이렇게 올라간, 그러니까 매매 금액이 올라가겠죠. 매매 금액이 올라가면 자, 매매 금액이 이렇게 지금으로부터 한 2, 3년 뒤에 매매 금액이 지금 현재 올라가면 어떻게 해서 인수 금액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죠. 근데 수익률은 상당히 떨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보다 수익률이 더 떨어진다는 얘기인데, 서울 같은 경우에 지금 다가구 주택의 수익률이 보통 나오는 게 한 6% 어간 정도 나올 거예요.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8%에서 한 10% 정도가 일반적인 거고요. 분석이 돼서 제대로 된 원룸들 중에서 좀 가성비 좋은 것들은 뭐 한 12%에서 한 뭐 18%, 20%까지 나오는 매물들이 있어요. 그런 매물들 같은 경우 상당히 좋겠죠. 그런데 앞으로 나오는 매물들이 지금 매매 금액은 높고 재미가 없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원룸에서 많이 발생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보게 되면 지금 원룸을 투자 포인트 앞으로는 지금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가면 부동산을, 그러니까 원룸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원룸을 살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이제 많이 없어져요. 지금은 뭐 한 2억대 어간에서 내 자본금 뭐 2억대 아니면 뭐 3억대 어간에서 원룸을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 하면, 앞으로 이제 원룸 시장 자체가 이런 형태로 지금 계속해서 이제 바뀌어 간다 하면 지금 인수금액이 앞으로는 계속해서 이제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원룸의 투자 포인트를 언제 잡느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자본금이 확보가 된다면 지금 2016년, 2017년, 2018년도의 매물 중에서 저평가되거나 가격이 경쟁력이 많이 내려온 원룸들 지금 투자하시는 포인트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자본금이 지금 현재 확보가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016년도, 2017년도, 2018년도 중에 매물 중에서 저평가된 매물들 반드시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기회가 어쩌면 제가 판단할 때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원룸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분석하고 그리고 정리된 어떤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늘 감사드리겠습니다.